이거 봐야 돼요. 이거 뭐? 자, 삼성전자. 삼성전자의 영업이익 6.5조. 컨센서스 하회. 아, 삼성전자. 문제인데? 그쵸. 근데요, 삼성전자가 올라왔어요. <laughs> 삼성전자가 올라온 부분이 있어요. 삼성전자의 영업이익 컨센서스가 안 좋아요. 다 지금 이거 속보치로 빵 떠가지고 지금 막 떨어지고 있는 그런 찰나에 뭐가 들어왔냐면 이게 들어온 거죠. 그죠? 일단은 엔비디아에서 RTX 시리즈의 GPS 여기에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만 쓰는 거 아니야. 삼성도 쓸 거고, 삼성 것도 쓸 거고, SK 하이닉스 것도 쓸 거야. GDDR7 탑재. 그 부분에 대한 영향으로 주가가 올라온 거예요. 요게 이제 또 뜨기 시작을 한 거지. 엔비디아. 요거 봐보세요. 엔비디아. 마이크론뿐만이 아니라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의 GDDR7도 들어간다는 소식에 영향을 받았다. 영향을 받은 것으로 판단된다. 뭐 에이팩트 이것도 있는 거지만 삼성전자의 움직임도 그렇다는 얘기예요. 실제. 그러면은 엔비디아에 관련되어 있는 부분으로 다 움직이고 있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아셨죠? 자, 무섭습니다. 진짜. 이 부분이. 젠슨황, 삼성, 젠슨황. 젠슨황의 입이 무서워요. 입이 무서워요. 삼성전자 HBM 현재 테스트 중 성공 확신. 어우, 그래. 그러니까 이제 주가 올라와야 돼. 그치? 주가 올라와야 돼. 근데 삼성전자가 반도체에 대한 부분에 여러 이렇게도 치이고 저렇게도 치였어요. 그래서 본격적으로 레거시, 즉 범용 반도체에 대한 부분이 확 확산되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져야 되고, 그 만들어지는 부분들이 수익적으로 딱 들어올 때 유리한 그런 상황이죠. 근데 계속적으로 불리하게 작용을 하고 있어요. 왜 불리하게 작용하고 있냐면 이렇게 불붙는 D램 증산이야. 증산. 감산 아니고 증산 경쟁. 이거 치킨 게임 또 나오나? 삼성 SK 이어서 중국의 창신 메모리 CXMT 올해 생산량 54% 확대. 근데 이게 가능해요. 왜 그러냐면 경쟁에 의해서는 CXMT 창신 메모리가 경쟁에 치이는데 보호무역으로 들어가면 중국 거 쓰잖아. 중국 산업은 중국 기업들은 중국 기업 써야 되겠지. 중국 공산당에서 이거 써라 그러면 쓰는 거잖아. 비싸도 써야지. 그렇죠? 근데 이게 가능하게 돼버린 거잖아.
만약에 무역 규제나 이런 것들이 없으면 저렇게 나오지도 못하는 건데. 그쵸? 우리는 또 미국의 통제를 받고 있잖아. 그쵸? 칩스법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아, 중국 기업이 첨단 기업, 첨단 부품에 사용되는 고대역폭 메모리 뭐 이런 것들 수출 못하게. 메모리에 대한 수출 통제가 있는 그런 상황이잖아. 그렇죠? 어쨌든 결과적으로는 이렇게 붙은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삼성은 불리해요. SK는 그래도 엔비디아 팀이잖아. 엔비디아 팀. 엔비디아 팀에 해당되니까 안 돼. 아, 이 삼성. 그렇죠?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올해 생산 D램 이렇게 늘릴 거고, 그렇죠? 창신 메모리도 54% 공격적으로 늘릴 거고, 범용 D램 공급 과잉, 수요 정체로 가격이 하락 전망. 그럼 삼성전자는 더 불리해. SK하이닉스는 엔비디아 팀으로 고대역폭 메모리 HBM 이쪽에 신경을 쓰고 있는 상황이니까. HBM3E 지금 16단 이렇게 얘기가 나오잖아요. 16단. 그렇죠? HBM 수요율은 폭발적으로 증가, 작년에 2배. 그러면 SK하이닉스는 좋은 거지. 삼성전자는 진짜 이거 빨리 돼야 되는 거야 지금. 테스트 중 성공 확신. 그쵸? 근데 저는 지금 SK하이닉스가 지금 이렇게 16단을 공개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SK하이닉스 세계 최초 5세대 HBM3 에디션 3E 16단 공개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삼성전자가 치인다고. 그러면 실제적으로 HBM3로 넘어가는 게 아니라 HBM4로 넘어가는 게 훨씬 더 나았죠. 미리 그걸 개발하고 있다가 기술은 계속적으로 발전할 테니까. 그래서 엔비디아가 이제 HBM3로는 안 되겠다. HBM4로 넘어가야겠다. 이럴 때 딱 이렇게 기술적으로 우위에 있어가지고 딱 이렇게 제시. 뭐 이러면은 훨씬 더 유리한 그런 상황 만들어지지 않겠어요? 어때요? 그게 가능하지 않겠어요? 저는 그 생각이 더 많이 드는데. 네. 그러니까 삼성전자가 어떤 식으로 해야 되느냐 이거죠. 그 여건에 삼성전자가 또 하는 거예요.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되고 열심히 뭔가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삼성전자가 HBM4 쪽으로 주상복합 메모리로 넘어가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지기를 기대하는 거고, 그게 만들어진다라고 한다면 실제적으로 불붙는 D램의 증산 경쟁, 이 증산 경쟁 여기에서 삼성도 우위에 있을 수도 있는 거지. 그쵸? HBM 쪽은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어나는 그런 상황이니까 이쪽에서 수익을 낼 수 있는 부분과, 그 다음에 원체 범용 반도체인 삼성전자가 강하니까 한번 붙는 거야. 그쵸? 그래서 싹 정리를 하는 치킨 게임.
이런 부분에 의해서 반듯하게 삼성전자가 위로 딱 올랐으면은 유리하지 않겠나. 그러면 결국은 삼성전자는 젠슨황 이거 HBM 테스트인데 이 부분을 뛰어넘어야 되는 거예요. HBM4로 움직이는 게 훨씬 더 나은 그런 상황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최근에 삼성전자가 이렇게 반등을 해주는 부분들 이런 쪽도 있는데요. 아직은 삼성전자의 주가가 급등을 해서 막 올라가기 이런 쪽은 아니다. 그렇죠? 매물이 적체되어 있는 상황이고 삼성전자의 신용 부분이 꽤 크거든요. 신용이 많이 들어가 있는 상황이잖아요. 아직도 신용이 꽤 많이 들어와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삼성전자. 예. 삼성전자 이렇게 자꾸 이게 지금 신용이에요. 신용. 여기 신용이거든요. 까만색 선 보이죠? 신용. 그러니까 이게요. 작년도 8월달부터 8월달이 주가 여기 8월달 9월달 요게 8월달이거든요. 8월달 9월달 주가 내릴 때 요거 음봉 대못으로 박은 겁니다. 그리고 주가가 내리는 그런 상황에서 믿을 거는 삼성전자뿐이 없다라고 해서 이렇게 매수를 한 거잖아. 그게 지금 유지되고 있어요. 연장에 연장을 하면서 유지되고 있어요. 주가는 지금 계속적으로 이렇게 내렸는데 이렇게 내려오고 있는 상황. 요거 올라왔다고 바뀌나? 이거 더 행보를 하면. 더 올라오면 좋지요. 저도 더 올라오기를 바라고 있는데. 그러면 이 매물 안 나오겠어요? 이 매물? 이 매물? 내가 나오면 어떻게 해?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올라올 수 있는 여건이 있지만 매물에 대한 부담감도 생각을 해놓고 투자를 해야 되는 게 맞다라고 판단을 할 수 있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아셨죠? 이렇게 해서 봐야지 맞는 거예요. 다시 한번 볼게요. 이거. 그렇죠? 그리고 지금 SK하이닉스는 5세대, 5세대 HBM3E 16단. 그러면 이제 6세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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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세대 HBM4, HBM4 요거에 대한 기대감을 만들어가는 게 훨씬 더 유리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아셨죠? 요렇게 하나씩 하나씩 맞춰서 움직여야 투자에 대한 여건이 정말로 탄탄하게 쌓여서 큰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